안녕하세요. 영은 민재입니다. 제가 이런 게임을 찾았어요. 이게 뭔지 한번 보려고 한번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소리가 아니야. 해를 좀 줄이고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일기. 이게 뭐지? 일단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 지워. <coughs> 콜드 파이어. 뭐야 이거? 잠깐만. 해가 너무 밝은데 아직도? 아니, 한 이 정도 해주고 모든 것을 받아들인다. 아니, 왜 구글 플레이 스토어가 또 나와? 필요 없어. 됐다. 우주 거물? 거물이 되는 건 쉽습니다. 우주선을 탭해서 시작했어요. 돌아오면 우주선이 전리품을 하역하고 우리는 크레딧을 획득하게 됩니다. 뭐지? <coughs> 요것도 한번 재밌는 것 같으니까 1화부터 뭐 다 해보도록 할게요. 게임 끝까지 가면은 멈추고. 뭐야? 또 안 돼? 뭐야? 안 된다고 하면 띠디딘 소리가 들리네. <coughs> 아, 띠딘이구나. 20분 찍는 거니까. 그래. 뭐야? 0. 고용해, 고용해. 뭐야? 에덴 S? 뭐야, 이것도 해야 되잖아. 명심하세요. 새 우주선의 조종사를 고용하는 건 과정을 자동화하는데 아주 중요합니다. 아, 지금 근데 너무 못해. 일단 10레벨까지 가자. 아, 일단은 지금 격납고가 너무 낮기 때문에 새 격납고를 구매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오, 더하기 100%. 그러면 하나에 한 몇이야? 100. 와, 111. 111 하나에. 이건 뭐야? 아, 설정이구나. 근데 설정 1?
우리 함선을 늘릴 시간입니다. 새 격납고를 구매해서 더 큰 우주선을 해제하세요. 뭐야, 이게 더 큰 우주선이야? 그러면은 500개 모아야 된다고 들었거든요, 아까 전에. 500개 모아보도록 할게요. 나는 레벨업을 좀 해주고. 하나에 200개나 돼? 대박이다. 빨리 해. 여기 500이야. 이게 500이면은 뭐야. 빨리 좀 나오자. 뭐야. 라원 알? 아까 전에 걔랑 똑같은 것 같은데? <coughs> 그 다음 4.50K? 8.00K. 뭐야, 한 번밖에 못해? 뭐야. 엄청 레벨 된다. 환상적입니다. 레벨 2가 되었습니다. 별 아이콘을 탭해서 보상을 받으세요. 이거? 아, 이게 레벨에 대한 거였구나. 뭐야 이거. 3레벨은 뭐지? 맞기. 오, 뭐야. 징그러워. 지금 벌써 1K 정도 되는데 그러면은 8K 정도는 껌 아니야? 1.23, 벌써 1.23K. 이걸 레벨 잔뜩 해주고, 아, 더하기 100%를 갔어야 되는데. 아, 오케이. 잡고요. 오케이 하면은 하나에 몇이야? 수입 56초? 뭐야 이거? 하나에, 아, 그래도 335밖에 안 되는데? 이제 하나 몇이야? 365. 이거 더하기 100% 가야 될 것 같은 왠지. 아, 딱 하나만 더 있으면 되는데. 이제 하나 몇이야? 398. 오케이. 뭐야. 조금만 더 모으면 되잖아. 빨리 해, 빨리 해. 아, 지금 딱 10만 더 있으면 되는데. 오케이. 하나 몇이야? 797. 그래, 이 정도는 돼야지. 이 정도는 돼야죠. 그죠, 여러분들? 레벨업 더 하면은 861. 하나에 1K까지 가자. 하나에 1K. 지금 860. 뭐야. 946. 하나만 딱 한 번만 더 올리면 될 것 같은데? 하나. 1.03K. 오케이, 됐다. 이제 기다리면 되겠죠? 지도. 뭐야. 하나였는데 엄청 되는데? 29.40AB, 294H, 2.94AM. 잠깐만. 광산 타이쿤이랑 이거 똑같은 거 아니야? 이게 그 광산 갱도고, 이 매니저. 그리고 요거 그 광산 타이쿤의 그거고, 요거 보너스 뭐 광고 제거 뭐 이런 거 아니야? 부스도 똑같잖아. 아이템, 상점까지. 이거 다 똑같은데? 이거 봐. 이것도 똑같잖아. 뭐야. 부스터 상점. 이거 파기한 시간.
5 곱하기 7 부스트 이거 가자. 근데 1200개나 되네? 엄청 됐네? 차라리 요거 2시간 부스트를 갈게요. 일단은 뭐야, 벌써 모았어? 바로 새 격납고 구매해주고 세공. 뭐야 이거? 15M 16 billion AA? 와, trillion이 있네. 뭐야, 4.50K잖아. 와, 이거 뭐야 이거? 경단이나 된대? 깜짝이야. 뭐야, 조종사 고용 되잖아. 바로 고용해줍니다. 뭐가 나올까? 근데 요거는 뭐 이런 거 없어? 아, 여기 있네. 수입 더하기 7%. 오, 좋은 거 얻었고. 이제 와, 하나에 4.28K? 근데 요거 하나에 320K? 요거 뭐야? 하나? 하나에 4.67K. 뭐야, 여기는 벌써 되잖아. 요거 하나에 한 100K까지 다 하게 되겠는데? 하나 엄청 된다, 엄청나. 계속 레벨업 해, 계속. 더하기 50%? 뭐야, 아까 전 100%였잖아. 점점 줄어드나? 요거 다음엔 25%, 10%, 5%, 2%, 1% 이렇게 되나? 아무튼 뭐야, 벌써 10K 남았어? 레벨업 되네. 레벨업. 뭐야, 부스트 2 곱하기 아이템? 아, 이것도 똑같은 거 아니야? <coughs> 이거 아마 공단 타이쿤에서 더 됐을 텐데. 뭐야, 벌써 됐어? 뭐야, 왜 안 돼? 뭐야, 16개. 이것도 딱 그건데? 13.90K, 16K. 뭐야, 또 돼? 6.58K. 하나에 이만큼밖에 안 돼, 아직도? 아직도 하나에 이만큼밖에 안 됩니까? 나는 이제 하나 몇이야? 7.17K. 그래도 별로 안 되는데? 이거 최대 좀 가야 되겠는데요? 이거? 좀 가야 돼. 나는 레벨업 해주고 하나에 몇이야? 7.82K. 하나에 엄청 느네. 이제 몇이야? 8.53K. 더하기 100% 되면은 엄청 되겠는데? 곱하기 100이니까. 더하기 100%. 하나 몇이야? 17K. 엄청 된데? 요거 25레벨까지 갈 수 없나?
오케이, 25레벨 바로 가줍니다. 하나 몇이야? 이제 거의 요거 1레벨 때인데? 헐. 정리. 오늘 한번, 오, 이거 뭐였어? 아, 격납고 한번 5까지 가볼까? 어차피 요거 다음엔 M일 뻔한데 뭐. 그죠? 뭐야 이거? 부스트? 부스트. 뭐야 이거? 아, 이런 것도 있네. 뭐야? 잠깐만. 왜, 뭐야 너? 뭐야 너? 아니 너 뭐냐고? <gasps> M? 잠깐만. 아, 벌써 이만큼이 남았는데? 잠깐만, 벌써 이만큼이 남았잖아. 216K. <clears throat> 엄청 된데? 얘 하나에 몇인데? 37K였어? 아, 두 배. 맞다, 두 배라서. 아, 두 배라서 그렇지? 까먹었다. 오케이, 바로 17레벨 가지고 이제 하나에 거의 60K. 헐. 하나에 몇이야? 아, 아직도 얘는 9K밖에 안 되는데? 아, 이제 <clears throat> 10분만 더 찍어야겠네요. 오늘 한번 격납고 거기까지 가보자. 와, 99K 실화? 100K인데 거의? 뭐야? 조종사 고용. 자꾸요. 뭐야? 사임? 이거 뭐야? 아, 이렇게 되는구나. 아, 이것도 똑같네. 어쇼니. 뭐야? 벌써 이만큼 남았어? 와, 67K 대박이다. 나는 얘를 좀 레벨업. 한 이 정도 레벨업 해주고, 이거 50레벨까지 갈 수 있나? 12M? 헐, 엄청 되는데? 잘리아디? 뭐야 이거? 이거 692. <clears throat> 아니 잠깐만. 69경? 몇인데? 잠깐만, 얘 하나에 몇이야? 100K. 100K밖에 안 돼? 레벨업. 뭐야, 두 번밖에 안 돼? 아니, 딱 한 번만 되는 거 싫어. 뭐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 아, 이제 하나에 200K야. 아니, 그러면 요거 언제가 12.80M이나 된대. 12분 찍었잖아요? 지금 12분 찍었기 때문에 잘하면 격납고 6까지 갈 수도 있겠는데? 오케이. 뭐야, 또 조종사 고용돼? 좋고요. 뭐야?
속도 보너스? 보너스 배. 이 봐. 황금 VIP 우주선 이거 무조건 광고 봐. 아, 이거 또 그 상어 그거네. 뭐야? 별로 재미없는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길래 이렇게 많이 했지? 뭐야? 어몽어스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치워. Space 타이쿤 설치되었습니다. 치워. 광산 타이쿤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치워다. 뭐 이런 것도. 오케이. 우트 활성화됨. 오케이. <clears throat> 잠깐만. <gasps> VIP 대박. 9분 50초. 헐. 아, 근데 하나였는데 엄청 오래 걸리는데? 잠깐만. 엄청 걸린데? <gasps> 하나에 580? 어? 잠깐만. 이거 하나에 몇이야? 218. 엄청 차이나네. 와, 대박인데? 이제 몇이야? 하나에 뭐야? 별로 안 되잖아. 얘는 엄청 되는데? 280K. 700K. <gasps> 잠깐만. 레벨업, 레벨, 레벨. 아, 이거 딱 10레벨까지 가고 싶은데. 10레벨. 레벨업 되네요, 이거. 4레벨. 뭐야? <clears throat> 아. 363M? 해. 와, 대박. 아, 근데 여기 12. 잠깐만. 저건 너무한데? 아니, 엄청 돼, 저거. 뭐야, 저거. 오케이. 수입 더하기 5%. 뭐야, 하나 더 고용돼. 오케이. 뭐야. 그치? 뭐야. 그치? 뭐야, 이거. 하나 더 뽑은 거 같네요. 오케이. 이걸로다가 레벨업 엄청 해주고, 와, 대박. 더하기 100%. 이제 하나 몇이야? <clears throat> 10? 아니, 몇이야? 아, 몰라. 속도 보너스 뭐야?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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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안네요. 일단은, 여기가 지금 너무 안 되거든요. 레벨 쭉 해. 쭉 해. <gasps> 잠깐만. 엄청 돼. 잠깐만. 뭐야? 3개? 3개나? 20. 학기. 학기. <gasps> 아, 잠깐만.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이거? 왜 이래 이거? 뭐야 이거? 엄청 됐네? 또 얘야? 나 얘 싫어. 사임. 다시 고용해. 나 얘 싫어. 오케이. 남자 해주고 여자인가? 아무튼 뭐야. 별 5개. 나중에. 오케이. 와, 벌써 200M이야? 잠깐만. 16분 찍었네요. 이제 4분만 더 있다가 그만 찍도록 할게요. 아, 근데 지금 아직도 이만큼밖에 못 모았는데. 아니요. AF. 아니요. 됐다. AF. 지금 이만큼밖에 못 모았는데 12.80 billion을 어떻게 모읍니까? 그 다음은 그럼 12.80 AA야? 엄청 되는데? 나는 여기 좀 레벨, 아, 이제 하나에 20M이야? 왜 이렇게 안 돼? 10분 동안 소득 5 곱하기? 별로 안 돼. 위에 뭐 떠 있어? 없는데. 아직도 해가 엄청 밝다. 119. 뭐야 이거? 여기 레벨 쭉 해주고 레벨업. 아, 이만큼밖에 안 되네. 아, 엄청 되네. 아, 안 되네, 안 되네. 아. 뭐야, 또 레벨업 돼? 초랐습니다. 레벨업 해주고 여기도 쭉 레벨업 해주고. 아, 이 쭉 레벨업 할 때 이거 엄청 오르네. 쭉 레벨업. 50레벨 하면 되는 하나 생기네요. 그러면은 계속 쭉 올려. 계속 쭉 올려. 오케이, 바로. 아, 100레벨까지 가고 싶은데? 이제 하나에 4M이야? 엄청 되는데? 정해봐. 뭐야, 배치. 레벨업. 레벨업 왜 안 돼? 됐다. 2 곱하기 또 나왔어. 활성화. 이제 1시간 49분 됐다. 내일이면 엄청 쌓였겠는데? 와, 이거 25레벨까지 갈 수 있나? 하나, 둘, 셋. 아, 아니, 세 번도 못 올려? 두 번밖에 못 오는 거, 못 레벨업 하는 거 실화냐? 아, 조금만 더. 됐다. 오, 얘까지? 하나에 엄청 되는데? 하나에 몇이야, 얘는? 3.37M밖에 안 돼?
한 25레벨까지 가고 싶은데? 하나에 몇이야? 한 30M 정도 되는 것 같죠? 아, 안 돼. 이렇게는 안 돼. 한 100M 정도는 돼야 돼. 이거 25레벨 되면은 더하기 50% 되거든요? 25레벨까지 그러면 가보자. 거의 다 했죠, 얘? VIP? 빨리. 빨리! 뭐야? 하나에 몇인지 못 봤는데, 나? 와, 3명? 하나에 15M? 잠깐만, 얘 레벨업 하는 게 더 빠른 거 아니야? 지금 벌써 350M이고 얘 레벨업 하는 게 더 빠를 수도 있겠네요. 좋았습니다. 그러면은, 아, 이거 딱 10개만 더 있으면은, 아니다. 뭐야, 이거? 421년? <clears throat> 요거를 사야 되는데, 5 곱하기. 그러면 1200개나 필요하거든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벌써 이만큼이나 됐어? 레벨업. 오케이. 몇이야, 60M. 좋았고요. 아, 이제 이거 하나에, 아니, 이제 이거 3분밖에 안 남았어. 빨리 해야 돼. VIP 우주선 갈 때까지만 해보죠. 15 billion. 바로 봐.
망했어. 망했다고. 이 혜택 그만둬.
아, 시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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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
혜택을.
뭐야? 돼지? 여러분들한테 보여줘야 되나, 이거? 일단 보여주도록 할게요. 여기 돼지, 이거 뭐야, 돼지? 돼지 사람이 있었어? 아, 대박이네. 뭐야, 양사람, 드래곤 사람. 뭐야, 이거? 무슨 게임인데 실제로 이런 사람이 끼어든다는 거야? 받기. 오케이. 그러면은 바로 새로운 격납고를 구매해. 뭐야? 그 다음은 512 billion. 엄청 된데? 아니야. 고용해. 뭐야 이거? 오케이. 수리하고 6% 잡고요. 아니야. 잠깐만. <clears throat> 뭐야 이거? 2조 2경 2자? 아니 자까지 돼? 아니 뭐야 이거? 자는 뭐? 아니 자는 뭐야 또? 아니 자까지 돼 자? 여긴 뭐야? 여긴 해네. 와. 여기 뭐야?
뭐야 이거? 아니 <coughs> 조그전이, 아니 잠깐만, 조그전이 억이거든요? 억이야? 억, 이억, 이억, 이조, 이해. 아니 경 다음 해로 확 늘는데? 511년. 잠깐만, 레벨업. 그러면은 요거 끝날 때까지만 해보죠. 어차피 지금 50초, 아니 1분밖에 안 남았어. 어차피 더하기 3분밖에 안 되는데 뭐. 레벨업 이거 될 때까지 해보죠. 일단은 여기를 레벨업, 레벨업. 쭉, 아, 아깝다. 그 다음, 와, 200레벨에 도달하라고? 아, 잠깐만. 200레벨이면은 엄청난 건데, 200레벨까지 어떻게 가? 여기는 200레벨 똑같이 되네? 요거 AC 모으기 전에 지도 보시면은, 아니, 요거 말고 지도 보시면 여기 <clears throat> 북극 대륙이 29.40 AB거든요? 저거 열기 전에 저거 먼저 열 수도 있겠다잉. 어, 뭐야. 방금 그거 사라졌네. 그러면은 그거 레벨 딱 한 번만 더 하자. 아니야. 딱 한 번만 더. 어, 뭐야. 레벨업 딱 한 번만 더. 됐다. 어차피 돈은 되는 거라서 딱 한 번 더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이제 요거 고용하고, 오케이. 벌써 25 billion이야? 엄청난데? 뭐야 이거? 방치 크레딧 더하기 11%. 방치 크레딧? 저게 뭐지? 아무튼 안녕. 안녕.